먼저 하시겠어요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먼저 하세요. 알았어. <laughs> 아, 혹시 혹시 나 찍힐 수도 있어.
갑니다. 자, 준비하시고 하나, 둘, 셋. 여러분 지금 찍으면 안 돼요. 이 저기 지켜줘야 됩니다. 포즈를 딱 하면 찍는 거예요. 하나, 뒤돌아서 합시다. 뒤돌았다가 딱 도는 거예요. 셋 할 때. 하나, 둘, 셋. 오, 탄성이 나오고 있어요. 탄성이. 자, 이쪽 오른쪽도 오른쪽도. 그렇죠. 오른쪽도 왼쪽도 왼쪽도.
꿀맛이야.
오.
이 맛이야.
아, 좋아요. 이 층도 한번 봐줘야죠. 이 층도.
섹시 맞나요?
딜리셔스.
좋아요. 자, 이제 어, 재현 씨는 이쪽으로 와달라고요?
아, 예.
저기에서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볼게요. 갑니다.
섹시하게.
섹시하게, 정말 세상 섹시하게.
재현이 빵 먹을 때 섹시한데.
재현 갑니다.
빵.
하나, 둘, 셋.
오, 오! 배고팠나요?
정말 예상, 예상을 초월하네요.
아니죠.
코난.
자, 저쪽도
자, 자.
컨셉을 어렵게 잡아서 본인이 굉장히 고생하고 있어요.
여기까지 가나요?
자, 이 층 오른쪽. 아, 완벽합니다.
귀여워.
자, 이제 여러분.